대박.
Wow.
대박.
이게 안 빠지려고 이제
대박.
사람 심리가 그런 거야. 이제 막 보통 살짝 뭐
안녕하세요. 저는 단이라고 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조엘이라고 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JMLTV의 박지민입니다.
AKA the world champion of the world 입니다.
World Champion! 그렇죠.
<laughs> 저는 사실 겁이 많아가지고 타보는 건 좋은데 타보고 싶지가 않았어요. 특히 이 분들 앞에서. 그래서 사람이 아예 없길 바라고 있었거든요.
아, 진짜요?
근데 이렇게 한 세 가지 타봤는데 너무너무 재밌었어요.
네. 아, 진짜요?
근데 아무리 못해도 너무 재밌었어요.
진짜요?
덕분에 이 world champion.
역시.
그렇죠.
<laughs> 제일, 제일 재밌게 탔잖아요.
아니, 그래 생각보다 훨씬 쉬웠어요.
쉬웠어요?
아, 진짜.
그래 너무 재밌더라고요.
아, 진짜?
이렇게 위주로 이렇게 말씀 주시니까 좀 더
네.
아, 제가 정말 좋아하는 두 분이 오셔가지고 촬영도 해주시고 flyboard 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
world champion. 아, 감사합니다. 저는 또 와서 한 좀 더 규칙적으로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이거를.
Really?
예, really, really.
진짜 really? 오늘은 너무 too danger 했어.
아, 괜찮은 거야.
Too danger.
저는
예, too danger 했어. <laughs>
<laughs> 위험하는 남자이거든요.
위험한 남자. <laughs> 위험한 남자로 해서?
위험하는?
아, 오케이, 오케이. Backflip 도전.
통통한.
<laughs> 그래서 단앤조엘 TV도 너무 시청 많이 해주시고요.
<laughs>
저희도 많이 사랑해주세요.
감사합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사랑해요, 여러분.
감사합니다. 사랑해요.
다음에 또 봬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